안녕하세요. 장선일의 여행과 산행입니다. 저는 오늘 진안 고원 십일 플러스 일 길을 좀 걷고 있는데요. 용담댐에서 바로 밑에 이렇게 아름다운 선바위가 있습니다. 선바위의 이 소나무는 천년송이라고 해서 많은 분들한테 알려져 있는데요. 이 용담댐은 전주에서 굉장히 가, 가깝습니다. 그리고 이 선바위 근처에는 이 오토 캠핑을 할 수 있는 캠핑장도 아주 잘 갖춰져 있고요. 또 여러 캠핑객들이 예, 방문을 하고 있나요. 자, 지금 이 천년송 아래 예, 연두로 변한 이 나뭇잎 색깔을 보면 환상적입니다. 자, 한번 돌아볼까요? 바로 우측으로 한 백 미터만 가면 용담댐인데 여기는 이렇게 호숫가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. 참 진안고원의 아름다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네요. 제 고향이 진안입니다. 오늘 진안의 황금길, 예, 거기를 잠깐 탐방하고 이 선바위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. 이 선바위의 천년송을 다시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